안녕하세요. 오늘 영상에서는 이천이십육 년부터 시행될 운전면허 관련 주요 변화와 강화된 처벌 내용을 자세히 알려드리겠습니다. 운전면허는 단순히 차량을 운전할 수 있는 자격증이 아니라 우리 일상과 안전, 나아가 가족과 사회 전체와 직결되는 중요한 제도입니다. 최근 통계를 보면 교통사고는 단순한 재산 피해를 넘어 생명과 직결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오늘 내용을 끝까지 확인하신다면 본인뿐 아니라 가족 모두가 사고와 법적 책임에서 안전할 수 있으며 실제 사례를 통해 위험 상황을 미리 예방할 수 있습니다. 먼저 고령 운전자 지원금 소식부터 말씀드리겠습니다. 현재 우리나라에는 육십오 세 이상 고령 운전자분들이 상당수 면허를 보유하고 계십니다. 하지만 고령 운전자는 신체적, 인지적 기능 저하로 사고 위험이 상대적으로 높아 사회적 문제로 지적되어 왔습니다. 이를 개선하기 위해 정부와 지자체는 면허 자진 반납 시 다양한 혜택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 충남 보령시는 만 칠십 세 이상 고령 운전자에게 매년 삼십만 원 현금을 지급하고 칠십오 세 이상에게는 지역사랑 상품권 이십만 원을 제공합니다. 산청군은 기존 십만 원에서 이십만 원으로 상향 조정했고 서울시는 칠십 세 이상 운전자에게 이십만 원 충전 교통카드를 제공합니다. 이러한 지원금 확대는 단순히 혜택을 주는 차원을 넘어 고령 운전자로 인한 교통사고를 예방하고 안전을 확보하기 위한 중요한 정책적 장치입니다. 실제 통계를 보면 이천이십삼 년 기준 고령 운전자 관련 교통사고는 전체 사고의 약 이십 퍼센트 이상을 차지하며 사망사고의 비율도 육십오 세 이상이 전체의 삼십 퍼센트 이상으로 매우 높은 수치를 기록했습니다. 특히 고령 운전자가 야간 운전이나 급제동, 방향 전환 시 사고를 일으킬 확률이 높다는 점은 이미 여러 연구에서 확인된 사실입니다. 따라서 면허 자진 반납을 유도하고 그에 따른 경제적 지원을 제공하는 것은 개인의 안전뿐 아니라 사회 전체의 안전에도 직접적인 기여를 하는 셈입니다. 다음으로 음주운전 관련 강화된 규정을 살펴보겠습니다. 이천이십육 년부터는 음주운전이 이 회 이상 적발될 경우 모든 운전면허가 즉시 취소되며 향후 이 년간 신규 면허 취득 또한 불가능합니다. 중요한 점은 과거 음주운전 경력이 오래되었다고 하더라도 재범 시에는 누적 적용이 된다는 사실입니다. 즉, 이십사 년 전 음주운전 경력이 있더라도 이후 재범하면 면허가 취소됩니다. 이는 단순히 법적 처벌을 강화하는 것이 아니라 운전자의 책임의식을 높이고 음주운전으로 인한 사고를 사전에 예방하기 위한 매우 강력한 조치입니다. 실제 사례를 들어보겠습니다.
최근 한 사례에서 칠십 대 운전자가 이십 년 전 음주운전 전력이 있음에도 술을 마신 뒤 운전하다가 사고를 냈습니다. 이 사고로 인해 상대 차량 운전자와 동승자가 중상을 입었고 피해자, 가족에게 정신적, 경제적 피해까지 발생했습니다. 만약 강화된 규정이 이 년 전 시행되었다면 재범 운전 자체가 사전에 막혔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따라서 이번 규정 변화는 단순히 행정상의 변화가 아니라 실제 생명을 지키는 중요한 제도적 장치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이번 변화에서 특히 많은 분들이 놀랄 내용은 바로 약물 운전 처벌 강화입니다. 이천이십육 년 사월부터는 감기약, 알레르기약, 진정제, 수면제, 항우울제 등 운전에 영향을 줄 수 있는 약물을 복용한 상태에서 운전하면 음주운전과 동일하게 강력한 처벌을 받게 됩니다. 단순히 약을 복용했더라도 타액 검사 등으로 즉시 적발 가능하며 기존 삼 년 이하 징역 또는 일천만 원 이하 벌금에서 오 년 이하 징역, 이천만 원 이하 벌금으로 거의 두 배 가까이 강화됩니다. 검사 거부 시에도 동일하게 면허 즉시 취소와 형사처벌이 적용됩니다. 약물 운전의 위험성은 간과하기 쉽지만 매우 큽니다. 졸음, 반응속도 저하, 판단력 저하 등으로 인해 사고 발생 가능성이 급격히 증가합니다. 실제 졸음운전 사고 사례를 보면 브레이크 자국조차 없는 채로 사고가 발생하는 경우가 많아 운전자의 작은 부주의가 생명까지 위협할 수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한 육십 대 운전자가 감기약을 복용하고 운전하다 신호를 놓쳐 횡단보도를 건너던 보행자를 치는 사고가 발생했습니다. 다행히 큰 부상은 없었지만 만약 반응 속도가 조금 더 늦었거나 차량 속도가 조금 더 빨랐다면 돌이킬 수 없는 사고로 이어질 수 있었습니다. 따라서 감기약이나 졸음을 유발하는 약을 복용한 상태에서는 운전을 삼가는 것이 필수적입니다. 추가로 운전 중 발생할 수 있는 일반 위반 사항도 주의가 필요합니다. 신호 위반, 속도 위반, 주정차 위반 등 일상적인 위반 행위는 물론이고 음주, 약물, 졸음운전과 결합될 경우 사고 발생 시 법적, 경제적 책임은 막대합니다. 예를 들어 속도 위반과 졸음운전이 겹치면 사고 발생 시 보험 처리도 제한될 수 있으며 형사 책임까지 발생할 수 있습니다. 이번 제도 변화로 운전자는 단순한 실수에도 중대한 법적 책임을 지게 되므로 규정을 사전에 숙지하고 이를 철저히 실천하는 것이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정리하면 이천이십육 년부터 운전면허 관련 주요 변화는 다음과 같습니다. 첫째, 고령 운전자가 면허를 자진 반납할 경우 지원금 확대입니다. 이는 단순히 혜택 제공을 넘어 고령 운전으로 인한 사고 예방과 사회적 안전을 위한 정책적 장치입니다. 둘째, 음주운전 이 회 이상 적발 시 면허 취소 및 과거 경력 누적 적용입니다.
재범 운전자에 대한 강력한 처벌은 가족과 주변의 안전을 지키는 중요한 제도적 장치가 됩니다. 셋째, 약물 복용 운전도 음주운전과 동일하게 강력 처벌됩니다. 감기약, 진정제, 수면제 등 운전에 영향을 주는 약물 복용 후 운전은 반드시 피해야 합니다. 넷째, 검사 거부 시 면허 즉시 취소 및 형사처벌 강화가 적용됩니다. 이는 운전자의 책임의식과 법적 준수 의무를 높이기 위한 조치입니다. 이번 정보는 단순한 정책 안내가 아니라 본인과 가족의 안전을 지키는 생존 가이드와 같습니다. 주변 지인과 공유하여 모두 안전한 운전을 실천하시길 권장드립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이천이십육 년 도로교통법 변화와 실생활 적용 사례, 대응 방법까지 보다 구체적으로 안내드릴 예정이니 끝까지 시청해 주시길 바랍니다. 안전운전하시고 오늘도 건강하고 행복한 하루 보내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